マーケットジェットいる。ナイス。ジェットも負け、ジェットも負け。
오! 아니 여기 있잖아요. 지금 돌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エルボ、ラストエルボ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까비. 2년 전 거라고.
맛있다. 재장전 중.
자, let's go 가디언. 어차피 레이나라 짝값 사도 되긴 하잖아, 맞지?
재장전 중.
いない。
입 다물어.
아, 땄죠 일단. 아야 내 눈.
ジェットプッシュ。カムバック。
나와.
ナイス。
궁극기가 준비됐어. 잘 안 보일 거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
マーケ、マーケ、マーケ。ナイス。
아 좋다 규빈아. 뭐야 이 새끼야, 왜 이렇게 잘해.
여기 총 발견.
네, 또 하지만 가디언 써줍니다. 무한으로 돌리는 거야 그냥.
딱하고.
씨발. 야야야야 하나가 더 있냐? 이런. 하지만 하나 잡았죠? 하나 잡았으면 이득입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감옥 작동.
오 nice.
몰랐나?
ナイス。
난 원래 위험하게 논다.
이것도 내가 1kill한 그거죠? 지금 AL을
オンケ持って。マイル。
벌벌 떨어라. 이 짜릿한.
다운.
시야를 훔쳐주지.
ナイス。
끝내.
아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총을 또 줍니다 사이퍼한테.
기분 짱인데? 여기 총 발견.
Thank you.
박살내자.
그림자가 간다.
사이퍼 처치. 더 잘 숨었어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아야야 씨발.
잘 안 보일 거다. 벌벌 떨어라.
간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 적 사살.
One.
처치.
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도망가. 어서. 수구려.
어, 까비. 하하, 이거 있을 거.
ハフハフ。
드롭. 제발. 아, 깔끔하다 이 새끼들아.
ナイス。
이걸 박네.
실망이야. 기생충 같으니. 시야를 훔쳐주지.
뭐 했냐 너 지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좋다 얘들아.
ナイス。右通過。
아, 그냥 얘들은 그냥 나한테 그냥 움직이면 다 보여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、ラスト maybe A push.
예쁘시라고 알았을 때?
정말 한심.
아, 나 너무 잘한다. 왜 이래? 아니 이거 마이크가 아니 마이크 때문에 이거 눈에 안 보여요. 제가 눈에 아니, 마이크 아니 아니 이거 때문에 지금 아.
あ、 two, two.
아, 똑똑해봐라.
얘가 무조건 이겼다. 질 수가 없다. 이거 8살도 잡았을 때 뭔 개소리입니까 그게. 예?
アンケ待って。
이런 하찮은 고통 없이 잘 안 보일 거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 come on bitch. 아, 나 뭐야. 내가 그냥 내가 잘해 그냥. 아니 그냥 내가 잘해 그냥 내가 잘해.
재장전 중.
자, 마지막은 오퍼로 장식하겠습니다.
Thank you.
오, 씨발 놀래라. 안녕하십니까.
GG ナイスあざした。
나이스. 상대 레이나에게 벽을 느끼게 있었다. 김규빈이라. 완벽. 봤다.